절수는 방금은 화장실에 그 변기에 사용하는 수세식 변기에 사용하는 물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
네네. 네.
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어, 나중에 그 화장실 변기에 그 통을, 물통을 바꿀 기회가 있으면은 육 리터짜리로 요 근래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.
네. 그렇죠. 예, 예.
그래서 이렇게 육 리터짜리로 바꾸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고요.
네.
이런 부분도 정책적으로 시나 구에서 혹시 지원할 수 있으면은 변기를 바꿔야 될 경우에 육 리터짜리를 정책자금을 지원해 주는 것도 우리가 물 소비를 근 반 정도를 줄일 수 있는 좋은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
어, 그렇죠. 음. 음. 그렇죠. 육 리터짜리를 뭐 절, 전체적으로 다 지원하기는 좀 예산이 부족하다 하면 뭐 몇 프로 정도는 이렇게 해주시는 그런 것들이 사실은 이게 복지거든요.
그렇죠. 네. 네네. 네.
그리고 이산화탄소를 절감할 수 있는 기후 대응에 굉장히 효과적인 면이 있죠.
그렇습니다. 네. 네.
그리고 이제 가정에서 이제 제일 우리 부엌, 부엌에서 하면 이제 오분의 일 정도가 사실은 그 전체량의 오분의 일 정도가 부엌에서 사용하는데, 우리가 보통 이제 설거지 이야기를 했어요. 지난번에도 설거지를 할 때 틀어놓고 하는 게 나으냐, 설거지 통에 받아놓고 하느냐, 이거는 뻔한 답이죠.
받아놓고 하는, 네. 그렇습니다.
당연히 통에 받아놓고 해야죠.
받아서 해야죠.
만약에 십 분 정도 설거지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그냥 물을 틀어놓고 했을 때는 어, 백, 백 리터 이상이 소, 소요가 되거든요.
물 틀어놓고, 어. 와, 예.
예, 근데 받아서 하면 이십 리터입니다. 그러면 오분의 일 정도를 이십오 퍼센트, 그러니까 칠십오 퍼센트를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.
우리가 백 리터라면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.
음.
우리 큰 기름 담는 드럼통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드럼통 반나가 백 리터입니다.
와.
매번 설거지 할 때마다 이 백 리터가 들어간다 하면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것이죠.
아, 네.
네네. 그래서, 그래서 그 기준을 좀 잡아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.
어마어마한 양이죠. 예, 예. 그러니까 우리가 매번 설거지 할 때 이십오 리터만, 아니 이십 리터만 사용한다 해도 굉장히 여러분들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항상 숫자를 곱하기 팔십, 팔십억 인구로 생각하시면 이게 어마어마합니다.
네. 네네.
네.